안녕하세요. 꽃빛 다육입니다. 저희 꽃빛 채널을 오늘 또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자, 이쪽에 창들이 보이죠? 여름에도 장마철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우리 창들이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분갈이 했던 네, 창들이죠. 장마철이 오기 전에 열심히 분갈이 해보자 해서 열심히 했던 이 창들인데요. 어, 며칠 동안 계속 비가 왔지만 아이들이 건강하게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다 보이시죠? 오늘 제가 또 창 세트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소개되는 아이들 잘 보시고 집에 있는 아이들과 다를 경우, 어, 그럴 경우에만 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세트입니다. 일 번 세트, 세트 이렇게 보시면, 어, 일단은 큰 아이가 루밍이죠. 루밍 세트입니다. 루밍 세트. 루밍 세트고요. 사이즈를, 어, 대충 사이즈는 궁금해 하셔서요. 제가 사이즈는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네, 뭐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요. 십이 센티미터 되는 루밍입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 되는 루밍이고요. 자, 지금은 장마철이기 때문에 이 앞전에도 제가 통째로 분채 포장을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도요, 네, 분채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 번 세트입니다. 일 번 세트. 자, 얼굴을 자세히 보시고요. 어, 내가 좋아하는 필이 있다, 색감이다 하면은 자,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아이, 네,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감이, 자, 이런 색감이 들죠. 네. 자, 일 번 세트이고요. 자, 이 번 세트 보겠습니다. 이 번 세트. 이, 자, 루밍, 루밍 사이즈는 보여드렸는데 이쪽 사이즈는 안 보여드렸죠. 이렇게 하니까 이 아이도 지금 십이 센티미터, 네, 십이 센티미터 되는, 네, 아이입니다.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루밍도 십이 센티미터, 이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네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아이들은 사이즈가 네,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칠, 팔 센티미터 되는, 네, 칠, 팔 센티미터 되죠. 자, 사이즈 볼게요. 네, 칠, 팔 센티미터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루밍도 시중에 이 정도 사이즈 하면은 삼만 원 돈 해요. 그러니까는 이 아이도 가격이 그렇게 싼 아이가 아니거든요. 이 두 아이만 해가지고도 오만 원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쪽에 있는 아이들까지 해서 저희가 보내드리는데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절대 저렴한 아이들이 아닙니다. 네, 좋은 종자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오만 원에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
자, 지금 준비된 세트들은 다 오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일 번 세트 이렇게 세트 세트 얼굴들은 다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아이, 이 아이는 이제 타우루스죠. 타우루스도 예, 가격, 아니 사이즈가 네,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이쪽에 아이는, 어, 군생이네요. 이쪽에 있는 이 아이는 군생입니다. 자, 자연적으로 지금 군생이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자, 뭐 사이즈는 꽤 크죠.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작은 아이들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번이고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삼 번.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도 아주 예쁜 아이가 있죠. 자, 이렇게 너무나 예뻐요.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쁘게 들었을까요? 자, 어, 여러분들 이제 여름에, 어, 많은 분들이 빨간색으로 물든 아이들이 무섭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여름에 물을 줘서 그래요. 여름에 물을 빨간색이 있는 아이들은요, 여름에 물이 굉장히, 어, 예민합니다. 그래서 물을 안 주시면 돼요. 물을 안 주시면은 크게 이상이 없는데 여름에 물 주면서 통통한 모습을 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가장, 어, 조심해야 될 거, 네, 물을 주지 마시라는 거, 예, 그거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너무 말랐는데 물을 안 주면 죽을 것 같다, 이 정도로 염려를 하실 경우에는 살짝만, 살짝만 물을 주시면 됩니다. 어, 흙이 흠뻑 젖을 만큼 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런, 어, 아이들은 네덜란드나 이런 유럽에서 수입이 들어올 때, 수입이 들어올 때, 어, 피트머스에 심겨져 있습니다. 야자 껍, 야자수에서, 예, 만들어낸 이 나무 껍질인데요. 이 피트머스로 심어져 있기 때문에, 어, 저희 집에서 키울 때는 반드시 이 피트머스를 다 저거, 제거를, 피트머스를 다 제거를 해 주셔야 일반적인 이 흙에 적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흙을 반드시 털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 보내드리지만, 통째로 해서 보내, 보내드리지만, 어, 지금 털어가지고 바짝, 예, 말리면 됩니다. 심지 마시고요. 한 오 일 정도 그대로 그냥 말려 놓으셨다가요. 그 후에 흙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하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물을 주시면 또 안 되겠죠. 물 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네, 타우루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 자, 이쪽에 있는 아이도 네, 십이 센티미터, 예, 십이 센티미터 아주 대, 아주 커요. 아주 묵둥이고요.
자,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네, 너무 예쁘고 하엽까지도 졌는데 묵둥이죠. 자, 묵둥이, 저희는 묵둥이들 창이기 때문에요. 목대가 굉장히 굵습니다. 하지만 이 흙에 심어져 있는지 아주 육 년에서 뭐 적게는 오 년, 육 년, 칠 년 이렇게 된 아이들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 아이들이 뿌리가 이제 오랫동안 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고사된, 예, 뿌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을 다 털어버리고요. 다시 새 뿌리를 내려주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목대를 쳐가지고 네, 한참 말렸다가 말렸다가 심기도 하시는데요. 지금은 이제 장마철이니까 굳이 목대까지는 치지 않고 그냥 좋은 흙에다가 식재만 하시고 물을 안 주시면 됩니다. 물을 안 주시고 장마철 끝나고 살짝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 번 보여드렸고요. 이제 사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 번은 루밍입니다. 루밍. 네, 사 번이고요. 루밍. 자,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다 되고요. 자, 이쪽에 아이도 있죠. 색감이 이제 엄청 예뻐요. 오렌지색이 이렇게 물이 들어왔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 자, 이제 오 번 보겠습니다. 자, 오 번도 역시 루밍입니다. 루밍. 루밍이고요. 아주 빨갛고 예쁘네요. 자, 이 사이즈도 똑같아요. 이 사이즈도 똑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 엄청 카리스마 있습니다. 네, 묵둥이입니다. 네, 하엽 보세요. 이렇게 쌓여있는 묵둥이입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밑에 아이들 네, 보입니다. 자, 이게, 어, 이 아이들이 지금 오 번 세트이고요. 자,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 육 번은 타우루스죠. 육 번 타우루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야, 자, 사이즈는 거의 다 비슷해요. 자, 이렇게 예쁜 색감을 자랑하는 아이랑 같이 있습니다. 자, 육 번 세트고요. 자, 이 아이들 어린아이여도요. 자, 카리스마가 있는 아이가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육 번 세트 정말 예쁩니다. 자, 육 번 그리고 칠 번도 루밍이죠. 칠 번 루밍입니다. 루밍. 자, 이렇게 오, 사이즈 굉장히 크네요. 루밍이 유별나게 칠 번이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뒤에, 어, 이 아이는요. 네, 어, 어, 이 아이들은 호주 핑크입니다. 어, 이 아이들 이름 있고 명품인데요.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네요. 네, 호주 핑크. 그리고, 어, 호주 핑크가 군데군데 다 들어가 있어요. 예, 들어가 있는 애들이 있고 없는 애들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음, 칠 번 보여드렸고요. 팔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팔 번.
팔 번은 타우루스, 타우루스 세트입니다. 팔 번. 네, 다 이렇게 두 개만 해가지고도 지금 오만 원이 넘어요. 솔직히 이런 명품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호주 핑크가 여기도 들어있고요. 또 이렇게 색감이 들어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팔 번입니다. 팔 번. 팔 번이고요. 그 다음 이쪽이 구 번. 구 번도 정말 예쁜 아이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잎맥주 울뚝 튀어나와 가지고요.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타우루스고요. 구 번 이쪽에 아이들 뒤에까지 이렇게 보입니다. 자, 구 번 세트입니다. 자, 십 번도 루밍 세트이고요. 십 번 루밍 세트네요. 자, 이쪽에 있는 아이 너무 예뻐요. 네, 너무 예쁘고요. 뒤에 빨갛게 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자, 이쪽에 아이들 예쁘고요. 자, 십 번 세트 보시고요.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십일 번. 자, 십일 번에 오, 이 아이 정말 예쁘네요. 네, 너무 예쁘고 카리스마가 넘칩니다. 네, 이렇게 새엽이지만 너무 예뻐요. 묵둥이고요. 사이즈는 꽤 크, 크죠. 잠깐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십사 센티미터. 네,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십사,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이쪽의 아이는 네, 구, 자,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됩니다. 사이즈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호주 핑크도 있고요. 네, 레드레일이랑 있네요. 십일 번. 그 다음에 십이 번. 어머, 요 아이, 요 아이는 네, 델타포스라는 아이인데요. 음, 보통 이만, 이만 오천 원에 팔리는 아이입니다. 자, 델타포스랑 자, 이쪽에 아이, 뭐 예쁜 색감을 자랑하고 있는 아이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십이 번, 십이 번이고요. 자, 십삼 번 보겠습니다. 십삼 번, 십삼 번도 네, 어, 레드벨인데요. 레드벨, 레드벨이랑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너무 예쁘고요. 이거는 거의 삼만 원 돈, 이 정도 사이즈는 저희, 어, 농장에서도 삼만 원 돈 다 팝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이렇게 두 개만 해가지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만 원 선 되고요. 지금 호주 핑크까지 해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뭐 거의 이 두 아이는 뭐 선물이다냐 할 정도로 예, 너무 정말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삼 번이고요. 십사 번 보겠습니다. 십사 번도 이쪽에 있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이죠. 슈퍼클론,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어, 색감이 지금 여름이라 살짝 빠져 있죠. 이, 이 라인이 굉장히 빨갛게 들어오는데 지금은 여름이라서 살짝 빠져 있습니다. 뭐 시중에서 이만 원 판매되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가 또 옆에 있네요. 오, 십삼 센티미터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십사 번. 네, 호주 핑크가 또 들어 있습니다.
십사 번 되고요. 자, 호주핑크는 정말 초창기 때 너무 명품이어갖고 진짜 비쌌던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가 있고요. 이쪽에도 델타포스가 있고요. 자, 이쪽에 엄청 예쁜 빨갛게 물이 드는, 예, 바크린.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사이즈가요. 사이즈가 오, 이렇게 펼쳐져 있어서 그런지 사이즈가 꽤 커요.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네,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십오 번이고요. 십육 번 보겠습니다. 십육 번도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십육 번도 레드베리랑 여기 너무 색감 예뻐요. 최고 예쁜 것 같아요. 네, 바크린. 네, 이, 이 아이가 이제 더 훨씬 더 빨갛게 물이 들어가죠. 네, 십육 번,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이고요. 십칠 번 보겠습니다. 십칠 번. 자, 요렇게 네, 슈퍼클론 사라보니, 사라보니 슈퍼클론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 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되는 아주 묵둥이 아이입니다. 자, 이쪽에 오, 너무 예뻐요. 십칠 번이고요. 자, 이제 십팔 번 보겠습니다. 이제 델타포스 이쪽에 아주 포스가 넘치는 델타포스 있고요. 그리고 오, 여기 사이즈 굉장히 큰 아이네요. 십, 십사 센티미터. 오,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십사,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십팔 번, 어, 정말 좋아요. 네, 십팔 번 있고요. 자, 이제 십구 번, 이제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도 사이즈 너무나 크고 좋은 아이들 있습니다. 자, 이쪽에 아이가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이쪽에 아이는 네, 십오, 십사, 이 아이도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아가까지 달려있네요. 자, 이렇게 된 십사, 아니, 십구 번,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이제 마지막 이십 번인데요. 아하, 여기 요 아이 색감 보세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십 번인데 이 아이 진짜 예뻐요. 이 아이 정말 오, 아주 묵은둥인데다가 색감 표현이 너무나 잘 된 아이예요. 색감이 제대로 나온 아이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이제 굉장히 묵둥이잖아요. 예, 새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흙을 다시 이제 갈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자, 이십 번. 이렇게 해서 이십 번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보시고요. 보시고, 음, 번호를 저희한테 먼저 보내주시면 됩니다. 빨리 보실수록 원하는 아이들을 살 수가 있겠죠. 구입할 수가 있겠죠. 네, 번호 공일공 오일칠칠 오칠공오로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시고요. 어, 만약 구입을 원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반드시 패스하겠습니다 라는 문자를 남겨주셔야지, 아무 대꾸 없이 입금도 안 해주시고 그러면 제가 너무 많이 기다리시고 다른 분들한테 또 피해가 갑니다. 그런 일 없도록 네, 문자 답변 그리고 입금은 바로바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네, 아이고 아이고 많이 웃고 웃어야 웃어야 건강합니다. 많이 웃으시고요. 또 다육이를 통해서 힐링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고 늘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시는 어, 행복한 다육생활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꽃빛 다육이었습니다.